빌레몬서 이야기. 일. 저자 바울. 이. 기록 시기와 장소. 빌레몬서의 저작 연대는 골로새서와 함께 묶여 있다. 두 편지는 같은 시기에 쓴 편지다. 그렇다면 에베소에서 감옥에 갇혔을 때 썼을 가능성이 가장 크다. 시기는 바울이 에베소에 머물던 삼 년간인 오십삼 오십오 년 사이에 어느 시점일 것이다. 삼. 기록 목적. 바울은 오네시모를 다시 빌레몬에게 돌려보내면서 이 편지를 써서 함께 보낸다. 바울은 일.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로 대우하도록 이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다시 바울에게로 돌려보내면서 바울과 함께 사역할 수 있도록 부탁하기 위해 이 편지를 썼다. 바울은 이십일 절에서 나는 네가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네게 썼노니 네가 내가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을 아노라고 말한다. 그것은 곧 오네시모를 노예의 신분에게 해방시켜 바울에게로 다시 돌려보내 그와 함께 일하도록 해달라는 의미가 포함된 것으로 볼 수 있다. 만일 해방시키는 것이 아니라면 바울에게 완전히 오네시모를 빌려줘서 바울과 남은 평생 함께 사역을 하도록 해달라는 것이다. 사. 전체 구조. 빌레몬의 선행에 대한 감사. 일 절에서 칠 절. 오네시모를 위한 바울의 담보. 팔 절에서 십육 절. 오네시모의 부채에 대한 바울의 변제 약속. 십칠 절에서 이십오 절. 오. 본문을 통해 알 수 있는 빌레몬서의 정황. 빌레몬서는 빌레몬, 바울, 오네시모 이 세 사람 사이의 일에 대해 바울이 쓴 편지다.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들은 아래와 같은 것이다. 일. 빌레몬이 바울에게 빚진 자가 되었다. 빌레몬이 바울에게 돈을 빌려서 빚진 것이 아니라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듣고 빌레몬이 구원을 받아서 빌레몬이 바울에게 빚진 자가 된 것이다. 그의 가족, 즉 그의 아내 압비아, 내 집에 있는 교회라고 했으므로 그 집의 모든 사람들이 다 개종한 셈이나. 그런데 오네시모는 그 당시에는 개종하지 않았다. 오네시모가 개종한 것은 감옥에서 풀려난 바울을 만난 뒤다. 빌레몬이 복음을 믿었을 때 오네시모는 아마 그 집에 없었거나 나중에 빌레몬의 집에 노예로 들어왔을 수도 있다. 이 바울이 감옥에 갇혔다. 삼. 빌레몬의 노예인 오네시모가 빌레몬을 떠났다. 그가 왜 주인의 집을 떠났는지는 분명하지 않아. 무언가를 훔쳐서 도망쳤거나 아니면 빌레몬을 떠난 뒤에 그에게 일종의 경제적 손실을 입혔을 수도 있다. 그러나 짧은 이 편지 안에 있는 제한된 정보로 왜 오네시모가 빌레몬의 집을 떠났는지 확실히 말할 수 없다. 사. 오네시모가 감옥에 갇힌 바울과 같은 감옥으로 오게 되었다.
이때 오네시모는 바울에 의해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었다. 십 절에 내가 갇힌 중에 낳은 오네시모는 바울이 오네시모를 개종시켜 신자로 만들었다는 것을 보여준다. 오 바울이 빌레몬의 사랑과 믿음에 대해 소식을 들었다. 육 바울이 오네시모를 빌레몬에게로 돌려보내기로 결심함. 칠 바울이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형제로 받아들이라고 부탁하는 편지를 보낸다. 십육 절 오네시모를 종과 같이 하지 말고 종에서 뛰어나 형제로 받아들이라. 또 십칠 절 오네시모를 영접하기를 나를 대하듯이 하라고 바울은 가르친다. 이런 가르침은 당시 노예제도 문화 속에서 보았을 때 매우 파격적이다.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로 대우하도록 부탁한 것은 사실 굉장히 어려운 부탁이다. 노예들은 인격을 가진 존재로 인정받지 못했다. 노예는 노예이고 주인은 주인이다. 이런 사회적 계층의 벽은 도저히 넘을래야 넘을 수 없는 사회적 벽이었다. 오네시모를 형제로 받아들이는 것은 오네시모를 인격을 가진 존재로 대우하는 것이다. 노예는 주인의 소유물이고 재산이지만 그를 인격을 가진 존재로 다루라는 말이다. 지금은 노예이고 주인이지만 종말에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때 노예, 주인으로 들어가지 이윽 낳고 평등한 똑같은 인간으로서 들어간다. 교회는 미래의 하나님 나라의 질서를 기준으로 해서 현재를 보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다. 그래서 교회에서는 노예와 자유인이 똑같은 평등한 하나님의 자녀로 서로 형제가 된다. 세상에서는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없지만 교회에서는 가능하다. 하지만 이것은 여전히 사회의 질서를 문란하게 하는 행위였다. 어떤 사람은 바울은 노예제도 자체의 합법성을 문제 삼지 않았다고 해서 바울을 비난한다. 그러나 바울이 가르치는 것은 주인에게 있어서 노예 해방보다 더 어려운 것을 요구하는 것이다. 교회는 종말의 관점에서 노예 문제를 바라보았고 궁극적으로 이런 교회의 가르침은 노예제도를 폐지하는 방향으로 가게 하였다. 팔 바울은 빌레몬을 방문하기를 기대한다.